자, 예제 사 번 가겠습니다. 자, 예제 사 번에는 자, 이런 거야. 키가 일 점 팔 미터인 백팔십이지. 그러니까 인 학생이 지상 사 점 오 미터 높이의 가로등 밑에서 출발해서 일직선으로 매분, 매분 십이 미터로 간다. 일 분에 십이 미터. 그치? 그럼 T분 후에는, T분 후에는 얼마가 노? 칠십이 티가 되겠지. 일 분 후에는 칠십이 곱하기 일, 이 분 후에는 백사십사 미터 가겠죠. 일 분에 얼마 가니까 칠십이 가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또는 이렇게 나타내기도 합니다. 요거를 디티분의 디엑스 이렇게 해가 얘가 칠십이다 이렇게 나타내기도 하는데 그냥 칠십이 티만큼 간다고 보면 됩니다. 자, 우리가 이런 거야. 얘가 이렇게 여기 가로등이 있어. 가로등이 있는데 사람이 이렇게 가거든요. 가는데 이제 사람이 요만큼 커서 요렇게 이렇게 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갑니다. 야야야야야 이렇게 하면서 얘가 이제 키가 얼마였다? 백팔십이야. 일 점 팔 미터가 되겠지. 그리고 이 가로등의 높이는, 가로등은 이 정도 있다고 합시다. 자, 가로등은 얼마지? 사 점 오 미터. 사 점 오 미터. 얘가 사 점 오고, 자, 이렇게 될 때에 우리가 요렇게 빛이 비치겠지. 빛이 비치면서 사람이 요렇게 되니까 그림자가 이렇게 생길 거잖아. 사람이 이렇게 가는 이게 그림자가 생기겠죠. 맞나? 자, 우리가 약속을 하나 해야 될 게 있어요. 얘가 그림자의 길이고, 그림자 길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있잖아. 이 광원으로부터 빛이 이렇게 막 반짝반짝 비치니까, 이 가로등이 비치니까 여기서 여기까지를 우리는 요, 요 끝에 있다. 얘가 여기서 여기까지, 광원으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우리는 그림자 끝의, 끝의 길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알겠죠? 그림자 끝의 길이. 그림자 끝의 길이는 광원으로부터의 길이를 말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얘가 이쪽으로 가는데 칠십이 티만큼 매분 칠십이 티 이렇게 가는 겁니다. 자, 그럴 때에 그 머리 끝이, 머리 끝이 움직이는 속도가 그림자 끝의 길이입니다. 자, 그래서 얘를, 여기를 홀수 X라고 한번 놔봅시다. 그러면 얘는 닮음이 되지. 얘 대 작은 것 대 큰 거는 얘 대 얘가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X 대 X 플러스 칠십이 티가 뭐가 되는 거야? 일 점 팔 대 사 점 오가 되는 거니까 여기다 미리 십을 곱합니다. 십을 곱하면 십팔 대 사십오. 뭐로 나눠집니까? 간단한 정수비로 나타냅시다. 그러면 얘가 삼으로 나눠, 나눠지지. 삼, 육, 십팔, 삼, 일은 삼, 삼, 오, 십오. 또 삼으로 또 나눠지나?
구로 하는 게 낫겠지. 구, 이십팔, 구, 오, 사십오. 그래서 얘가 이 대 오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이 엑스 플러스 백사십사 티는 오 엑스 이렇게 되고, 그러면 삼 엑스는, 삼 엑스는 여기 넘어오니까 삼 엑스는 백사십사 티가 된다 이 말이에요. 자, x는 자, 삼으로 나누면 삼, 사십이, 삼, 팔이 이십사 이렇게 돼서 사십팔 티가 되겠지. 누가 사십팔 티라고? 여기에 그림자의 길이 얘가 사십, 사십팔 티야. 여기서 여기까지가 사십팔 티. 그치? 여기는 그럼 칠십이 티니까 요 전부 다는 얼마예요? 백, 얼마지? 백이십 티입니까? 백이십 티가 되는 거지. 그죠? 자, 그래서 그림자 끝이 움직이는 속도는 그림자 끝의 길이가 얘는 백이십 티잖아. 자, 얘를 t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얘를 미분을 하면 t에 대해서 미분하면 백이십이 되는 거잖아. 그래서 백이십 미터 per minute 분이 되는 겁니다. 일 분이니까 얘 분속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는 그림자 끝은 백이십 미터 per 분이 되는 거고, 그림자의 길이는 우리가 그림자 길이가 얘잖아. 얘가 얼마고? 사십팔 티였잖아. 사십팔 티를 얘를 이제 y라고 하면 y는 x였지. x. x는 사십팔 티니까 얘를 미분을 하면 t에 대해서 미분하면 사십팔이지. 사십팔 미터 per 분이 되는 거지. 자, 그래서 그림자의 크기가, 그림자가 여기가 커지는 이 속도는요, 얼마라고? 사십팔 미터 per 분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 번의 답은 백이십, 이 번은 사십팔이 정답입니다. 아시겠죠? 자, 정리를 하면 그림자 끝의 길이는 광원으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말하고, 그림자의 길이는 사람으로부터 빛이 이렇게 비춰가지고 그림자가 생기는 요 끝, 요 끝까지를 말을 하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그림자 길이, 얘가 그림자 끝의 길이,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닮음으로 푼다는 거. 그리고 미리 얘는 t로, 길이를 전부 다 t로 바꾸는 게 조금 더 푸는데 유리하더라 이 말입니다. 아시겠죠?